859회 공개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859회 황금로또입니다. 황금로또입니다. 아까도 말씀했듯이 제가 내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오직 구독, 댓글만 요구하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후원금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마음 하나를 바라는 겁니다. 마음 하나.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로또를 보시고요. 황금 로또를 보시고 만약경에 3등이라든지 만약경에 2등을 한 분이 있으시면 살짝 저한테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제가 예상 공개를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이런 게 있잖아요. 내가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부를 해서 이 번호를 찾기 위해서 진짜 며칠 동안 밤을 안 자고 지새우면서 이 번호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주기 위해서 제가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그 보답을 구독과 댓글로서 하는 것이 마음 하나를 제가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쉽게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내가 이 번호를 잘 활용하게 돼서 만약경에 등수에 둘 수 있다면 저도 저 사람한테 무엇인가 해야 되겠다. 구독이란 누르는 거면 다잖아요. 물론 힘든 것을 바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구독하고 댓글만 해주시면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859회 황금로또 제가 할 수 있는 것만큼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 내가 유튜브를 하는 이상 여러분들한테 절대 손해되는 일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를 위해서 한다는 건 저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진짜 이 번호를 찾는 데서 많은 힘이 되고요. 또 힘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물론 저도 유튜브를 이게 유튜버 이게 뭐 황금로또 하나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 뭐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진짜 힘들어서 시간을 내서 해야만이 이 로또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로또를 보시는 분들 구독과 댓글을 주시면 제가 3개, 4개 고정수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이월수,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월수, 그리고 꼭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여기 45개 수에서 이월수는 뽑아놓고 그 다음에 이 여기에서 이번 주에 나오지 않을 뭐를 해야 된다? 멸 구간을 찾아야 합니다. 멸 구간.
전번 주를 보면은요, 30대가 3개가 나왔죠. 그러면 이번 주에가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잘 타진을 해야 돼요. 그래서 멸구간을 정확하게 찾아야 됩니다. 멸구간. 그 다음에 이월수. 이월수를 찾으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월수에서 찾고, 그 다음에 멸구간을 찾으면요, 정확한 숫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꾸수를 3개, 4개를 보고 선택수를 원하면 거기에서 이제 30번호가 다음 전번 주에 나왔죠. 그러면 이번에 20번대에서 7수가 많을 거예요. 20번대가 주력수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나름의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20대 주력수, 그 다음에 이제 멸구간에서 30대가 멸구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대로 생각이 또 해야 되고요. 또 멸구간 이월수, 그리고 여기서 이제 꾸수 정확하게 찾기만 하면 공격을 할 수 있는 2등 공격을 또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로 하고, 그리고 꾸수 선택을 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예상수 번호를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요번에 동끝 두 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것, 동끝 쌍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쓰지 않았네요. <clears throat> 쌍수 두 수가 출연할 것으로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내 지금 공부한 대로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 생각을 참고로 해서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 참고를 하라는 건 아니에요. 쌍수가 나올 수 있다 하는 예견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예상수 40번대는 제 생각에는 42번 아니면 45번 둘 중 하나가 선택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45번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45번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42번을 선택하든 45번을 선택하든 여러분들이 마음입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 단번수가 나오냐, 단번대가 출연을 할 수 있냐, 아니면 10번대부터 20번대로 건너갈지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로또를 보시고 구독, 댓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더는 바라는 게 없어요. 구독, 댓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한테는 철저하게 제가 고정수를 정확하게 때려서 줄 것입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모든 분들이 이 예상수 번호와 예상수 꾸수 번호와 예상수 번호, 제가 이게 모의 번호를 여러분들한테 주는 거는 모의 분석 중 한두 수가 꼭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위에 쓴 것이 이것이 다 모의수예요. 모의번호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어떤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모의번호가 무엇인지. 그래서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직접 글을 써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주는 것이 아주 선택이 옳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직접 이게 손으로 써서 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찾으라는 뜻이에요. 모의번호 858회 모의번호예요. 857회 모의번호, 856회 모의번호, 855회 모의번호인데요. 모의번호수 중에 한두 수가 꼭 출연을 합니다. 전번 주도 두 개가 모의수 번호에서 나왔어요. 858회. 그래서 이번에도 두 수가 나올 수 있다. 2, 3수가 출연할 수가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정확하게 보시고 글씨가 잘 안 보이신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찍어서 높이 올려 보내드릴게요. 자, 잘 보이세요? 그러면 잘 안 보인다 보인다 하면 좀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그래야 하는 사람도 좀 힘이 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위해서 크게 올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신 분들은 고정수 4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수에서 4수, 이월수까지 뭐 모르죠. 사람이 마음이 또 많이 달리면 저도 마음이 열려서 뭐 더 많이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기를 바라면서 황금로또였습니다. 황금로또였습니다. 859회 황금로또 예상번호와 모의번호를 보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859에 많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황금로또였습니다. 감사합니다.